최근 차량 머플러, 촉매 변환기를 노린 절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인들의 피해 사례도 많아 경찰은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물류대란의 해결 기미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짝퉁 상품까지 활개치고 있습니다. 물류 처리에 집중하느라 이전에 비해 검사율이 부쩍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하락세를 이어가던 뉴욕 증시는 오늘 모처럼 급반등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칠 퍼센트나 급등한 대장주 애플이 전체 시장을 끌어올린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가파르게 치솟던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급격한 하락 곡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사망자 수는 여전히 높습니다. 전국적으로 혈액 공급 부족 현상이 최악인 가운데 헌혈하면 세금 공제 혜택을 주는 법안이 발의돼 화제입니다. 일 년에 네 번 이상 헌혈하면 tax credit 오백 달러를 제공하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헌혈을 하면 오백 달러의 세금 공제 혜택을 주는 내용의 법안이 캘리포니아 주 의회에 발의됐습니다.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이브닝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LA 지역에서 자동차 절도 또는 자동차 부품 절도 피해 정말 많은데요. 특히 차 머플러와 연결된 촉매 변환기 가격이 최근 폭등하면서 훔쳐가는 경우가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한인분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남성이 길가에 주차된 자동차를 잭으로 들어올리기 시작합니다. 또 다른 남성은 차량 아래로 기어들어가 촉매 변환기를 절단하기 시작합니다. 촉매 변환기를 훔치는데 일 분이 소요됐습니다. 자동차 촉매 변환기 절도범들입니다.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 촉매 변환기의 가격이 세 배 정도 급등하면서 LA 한인타운에서는 절도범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차가 웅 소리가 나요. 탱크 가는 소리. 그 마플러가 없으니까 소리가 크게 날 수밖에 없지. 이제 퇴근할 때 차를 여기다 바쁘니까 이렇게 킵해놓고 가잖아요. 그런데 아침에 보니까 시동이 그게 떨어져 없어졌어.
촉매 변환기는 백금을 포함하고 있어 고가에 되팔 수 있기 때문에 절도범들의 타겟이 되고 있는 겁니다. 촉매 변환기 가격은 천오백에서 삼천 달러에 달하고 있어 피해자들은 큰 금전적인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게 한 팔백 불, 구백 불이었는데 요즘 많이 그 인플레 때문에 많이 상승이 돼가지고 천육백 불 정도 가요.
캘리포니아주에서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일 년 동안 촉매 변환기 절도가 무려 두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타운의 한 정비소의 경우 한 달 평균 열 명 정도가 변환기 절도 피해를 입어 정비소를 찾고 있습니다.
밴이 가장 좀 쉽습니다. 왜냐하면 밑에 들어가기 공간이 쉽기 때문에 뭐 일 분 안에 그 잘, 톱으로 자르면은 간단하게 잘려서 그냥 떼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프리우스가 또 많이 잘라갑니다.
경찰은 촉매 변환기 절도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차고 안에 주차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네, 물류 대란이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짝퉁 상품까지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과부하가 걸린 물류 처리에 집중하느라 이전에 비해 검사율이 부쩍 낮아졌고 더구나 최근 전자상거래 물량이 폭증하면서 사실상 당국이 단속에 손을 놓고 있다는 겁니다. 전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물류 대란이 해결 기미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짝퉁 상품까지 활개치고 있습니다. 지난주 뉴올리언스에서는 이천여 개에 달하는 짝퉁 인기 장난감이 적발됐습니다. 연방관세국경보호국은 최근 물류 대란을 틈타 중국 등에서 대량 수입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물류 적체 처리에 집중하느라 이전에 비해 화물 검사율이 부쩍 낮아진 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 세관에서 좀 더 그 강하게 아, 좀 보는 제품들이 있어요. 보통 그래서 연말에 또 많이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이에요. 이게 좀 많이 해요.
네.
빈도가 높아. 근데 작년 같은 경우 워낙 이제 물류대란이 심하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자제했던 것 같아요.
더구나 판매자가 아마존 등에서 직접 물건을 파는 전자상거래가 급증하면서 짝퉁 상품 단속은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는 항공으로 다양한 제품을 개별 운송 방식으로 보내기 때문에 단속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커머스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실제 그걸 다 걸러낼 수가 없어요. 미 세관에서 직접 와서 하나하나 볼 수도 없고, 이커머스 쪽으로 개별로 이렇게 들어오고 이런 것들은 짝퉁이라고 하는 이런 거를 뭐 어떻게 하냐고, 그냥 눈으로 봐 똑같은데.
관세국경보호국도 매년 증가하는 짝퉁 상품 유통이 이미 심각한 수준이라는 판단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에만 이만 육천오백 점, 무려 십삼억 달러 가치의 짝퉁 상품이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LA에서 에스비에스 전영홍입니다.
하락세를 이어가던 뉴욕 증시는 오늘 모처럼 급반등했습니다. 다우존스는 전장보다 일 점 육오 퍼센트 오른 삼만 사천칠백이십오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각각 이 점 사삼 퍼센트와 삼 점 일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칠 퍼센트나 급등한 대장주 애플이 전체 시장을 끌어올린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LA 카운티의 세입자 강제 퇴거 유예 조치가 올해 말까지 연장됐습니다. 주거용 건물 세입자만 대상이며 상업용 세입자에 대한 강제 퇴거 보호 조치는 이번 달 만료됩니다. 하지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달라집니다. 오는 유월부터는 지역 중간소득 기준 팔십 퍼센트 이하인 저소득 세입자만 보호 대상입니다. 사 인 가족 기준 소득이 구만 사천 달러 이하인 경우 포함되는 겁니다. 엘에이시는 조금 다릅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주거용과 상업용 세입자 모두 강제 퇴거 유예 대상에 포함됩니다. 네, 코로나 소식입니다. 가파르게 치솟던 확진자 수가 급격한 하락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LA를 비롯한 남가주도 이만 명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전국적으로 사망자 수는 여전히 높은 수치입니다. 보도에 전영훈 기자입니다.
팔십만 명까지 폭증했던 전국의 일일 신규 코로나 확진자가 오십만 명대로 하락했습니다. 어제 기준 전국의 일주일 평균 일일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는 모두 오십팔만 구천이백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고치를 기록한 지난 십사일 팔십만 육천여 명에서 불과 이 주 만에 이십만 명 이상 급감한 겁니다. 뉴욕과 뉴저지주 등 가장 먼저 오미크론이 확산한 지역은 정점대보다 삼분의 일 수준까지 신규 확진자가 줄었습니다. 하지만 앨라배마와 노스다코타 등 일부 주에서는 여전히 신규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때 십육만 명에 육박했던 하루 평균 입원 환자도 십오만 천 명대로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세네 주의 시차를 두고 확진자 추세를 따라가는 사망자 수는 여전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기준 하루 평균 사망자는 이천오백삼십 명으로 이 주 전보다 삼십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오미크론 확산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LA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지난달 물가지표가 사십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상무부는 지난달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가 지난해 같은 시기보다 오 점 팔 퍼센트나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다우존스가 집계한 시장 전망치 사 점 팔 퍼센트보다도 상회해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 가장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피씨이 지수는 연준이 인플레이션 추이를 관찰할 때 참고하는 물가지표이기 때문에 이번 수치가 오는 삼월 금리 인상 가능성에 더 무게를 실을 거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네, LA 메트로의 버스 서비스 운행 횟수가 최대 십팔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력난에 버스 기사를 찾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버스 운행이 줄면서 시민들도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승객들은 이번 달부터 무료 운행도 끝난 만큼 엠티에이가 하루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 코로나 사태로 혈액 공급 부족 현상이 전국적으로 최악인 상황입니다. 일 년에 네 번 이상 헌혈하는 주민에게 오백 달러의 세금 공제 혜택을 제공하는 내용의 법안이 캘리포니아 주 의회에 발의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헌혈을 하면 세금 공제 혜택을 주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장기화로 혈액 부족 현상이 이어지면서 추진되고 있는 법안입니다. 발의된 법안은 일 년에 네 번 이상 헌혈을 하면 주민들에게 오백 달러 세금 공제 혜택을 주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프레드 로드리게즈 캘리포니아 하원 의원은 캘리포니아에서 혈액 부족 현상을 보이면서 이번 법안을 발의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캘리포니아주는 최근 십 년 동안 가장 심각한 혈액 부족 현상을 보이고 있다며 헌혈 참여가 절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헌혈 세금 공제안이 통과되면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됩니다. 도넛 체인점 크리스피 크림도 헌혈을 장려하기 위해 무료 도넛 한 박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피 크림은 이번 주 헌혈을 하고 받은 헌혈 스티커를 보여주면 열두 개짜리 도넛 한 박스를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적십자 앱을 통해 헌혈한 것을 증명해도 무료 도넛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대중음악 시상식 중 하나인 아이하트라디오 뮤직어워즈 세 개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비티에스는 올해의 베스트 듀오 그룹 부문을 비롯해 베스트 뮤직비디오와 베스트 팬 군단 부문 후보에 선정됐습니다. 비티에스는 지난해에도 같은 부문 후보에 올라 이관왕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베스트 팬 군단상은 비티에스가 사 년 연속 차지해와 오 년 연속 수상에 성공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라디오 방송사 아이하트 라디오가 주최하는 시상식은 오는 삼월 이십이일 진행됩니다. 네, 뜨거운 음료 마실 때 플라스틱 뚜껑으로 덮어 입에 바로 대고 마시죠. 이게 안전한 건지 스브스뉴스 김민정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 따뜻한 커피 한 잔 손에 들고 있으면 그나마 몸이 녹는 느낌이 들죠. 그런데 뜨거운 음료를 플라스틱 뚜껑으로 덮어두고 입에 바로 대고 마시는 게 과연 안전한 걸까요? 컵 뚜껑은 두 가지 재질로 나뉩니다. 뚜껑을 자세히 보면 재질을 알 수 있는데요. 바로 피피와 피에스입니다. 피피는 폴리프로필렌이라는 플라스틱입니다. 내구성이 강하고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의 고온도 견딜 수 있어 주로 밀폐용기와 젖병 등에 쓰입니다. 피에스는 폴리스티렌이라는 플라스틱입니다. 가볍고 가공하기 쉽고 값까지 저렴해 컵라면 용기나 일회용 컵과 컵뚜껑 등에 많이 사용됩니다. 하지만 내열성은 칠십에서 구십 도 정도로 피피에 비해 훨씬 열에 약합니다. 그럼 피에스를 써도 괜찮은 걸까요? 현재 대부분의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은 피에스 소재의 컵뚜껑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식약처가 피에스 소재에 대한 안전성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조건보다 더 가혹한 상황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결과는 피에스 소재를 사용한 용기에서 휘발성 물질이 미량 검출됐으나 인체에 유해한 정도는 이 점 이 퍼센트로 안전한 수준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호르몬 문제를 일으키는 환경 호르몬 비스페놀 A와 프탈레이트류는 피에스 소재에 아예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환경 호르몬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조사만으로 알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피에스 소재의 플라스틱이 인체와 접촉될 때도 괜찮은지 또는 그 접촉이 반복적으로 누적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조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의 플라스틱 사용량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플라스틱의 위험성에 대해서는 그만큼 다 인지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여러 형태로 검증이 더 필요하다.
다행히 현재 카페에서 사용되는 피에스 컵 뚜껑이 인체에 유해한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다가올 미래엔 플라스틱을 대체하는 새로운 선택지를 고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의 제재로 원유 수출 대금 칠십억 달러가 한국에 동결된 이란이 최근 한국 정부에 분쟁 의사를 통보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안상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란은 지난 이천십 년부터 원유를 우리나라에 수출한 뒤 그 대금을 우리 시중은행에 개설된 이란 중앙은행 계좌를 통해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팔 년 오월 미국이 대이란 경제 제재에 나서면서 국내 은행에 있던 칠십억 달러 상당의 이란 중앙은행의 자금도 동결됐습니다. 이란 측의 거센 항의가 이어지는 가운데 지난해 정세균 당시 국무총리는 이란을 방문해 문제 해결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이란의 원화 자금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이란을 포함한 관련국과 가능한 협력을 강화해 나가려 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란 중앙은행이 지난해 구월 말 우리 정부에 이 동결 자금에 대한 분쟁 의사를 통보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한 이란 협정에 따라 분쟁 의사 통보 후 육 개월 안에 협상을 통한 해법을 찾지 못하면 이란 측이 아이에스디, 즉 투자자와 국가 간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란 동결 자금은 이자까지 고려하면 팔십오억 달러, 우리 돈 십조 원 규모로 여기에다 돈이 묶이면서 발생한 손해까지 배상을 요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법적인 분쟁으로 가게 된다면 불가피하게 어떤 다른 국가하고 사이에 긴장 상태가 있을 수 있는데 정치 외교적 뭐 해결 이런 게 훨씬 더 바람직한 사건이죠.
이란 측으로부터 분쟁 의사 통보를 받은 법무부는 외교적 사안이란 이유로 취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에스비에스 안상우입니다.
일본이 일제강점기 조선인 강제동원이 이루어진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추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초 추천을 보류하기로 했다가 입장을 바꾼 건데 한국 정부는 일본 대사를 불러 강한 유감을 표하고 즉각 이를 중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김하영 기자입니다.
아이호시 주한 일본 대사가 굳은 얼굴로 들어옵니다.
지금 그럴 말씀 없어요. 지금 따로 없으시고요.
일본 정부가 사도광산을 세계문화유산에 올리는 안을 추진하겠다고 공식 발표하자 정부가 항의를 위해 불러들인 겁니다. 외교부는 최종문 이 차관이 강한 유감과 항의의 뜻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본 측의 강제노역의 아픈 역사를 외면한 채 세계유산에 등재하려는 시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최근까지 한국의 반발로 올해 세계유산 후보에 추천하지 않겠다는 기류였지만 어제 돌연 입장을 바꿨습니다.
本年、申請を行い、早期に議論を開始することが登録実現への近道であるという結論に至り。
여름 참의원 선거를 앞둔 상황에서 아베 전 총리 등 자민당 내 보수 의원의 반발이 잇따랐다는 걸 의식한 결과로 보입니다. 일본 정부는 다음 주 화요일 우리 국무회의 격인 정부 각의에서 추천 결정을 하는 걸로 후속 절차를 밟을 걸로 보입니다. 정부는 관계부처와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별도 팀을 꾸려 일본 움직임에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김아영입니다.
최근 LA 화물열차 절도 사건으로 총기 여든두 정이 도난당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각 지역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LA에서 세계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조승환 씨는 빙하의 눈물을 슬로건으로 얼음 위에 맨발로 서 있고 장시간 버티는 세계 신기록에 도전했습니다.
아, 미주 한인 젊은이들에게는 꿈과 희망과 용기와 도전 정신을 심어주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고 싶고, 지금 미주 한인 상인 여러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지쳐 있습니다. 그런데 용기를 심어주고 싶고 우리는 할 수 있다.
마지막까지 잘 좀 이 행사를 위해서 정말 고통을, 말도 못하는 고통을 인내하는 거 볼 적에 야 진짜 이거 빙하의 눈물, 그러니까 우리들이 정말로 경각심을 좀 가져야 되겠다.
조 씨는 자신이 세운 기록 세 시간 이십오 분을 지나 또 한 번 경신된 세 시간 삼십 분을 기록하며 앞으로도 일곱 시간 버티기 등을 최종 목표로 제주도와 뉴욕, 캐나다에서 도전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LA에서 화물 열차 물품 절도 사건으로 총기들이 도난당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LA 경찰국은 수개월 동안 LA 화물 열차에서 도난당한 물품 중 팔십이 정 정도의 총기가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회수된 총기는 두 정으로 각종 범죄에서 사용될 수 있다며 철저한 수사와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뉴저지주가 수혜 자격이 없는 약 이십오만 명에게 실업수당을 과다 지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주노동국은 연방의회가 소득증명 방법을 강화하는 지침을 변경하면서 최대 이십오만 명이 수혜 자격 부적격 판정을 받게 됐으며 약 십삼만 명에게 실업수당 반환을 요청하는 서한을 발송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워싱턴 종이마을 한국학교 김명희 교장과 메릴랜드 프린스 조지스 카운티의 엘리노어 루즈벨트 고교에서 한국어 강좌를 담당하고 있는 허선 교사가 각각 국무총리 표창과 교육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수혁 주미대사는 한국어 보급을 위해 헌신해 주신 수상자들에게 축하를 전하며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 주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오는 이월 팔일 시애틀에서 특별선거가 실시됩니다. 시애틀 교육구는 이번 특별선거에서 장애아 특수교육과 이민자 학생 영어교육 등을 위한 증세안과 시애틀 센터의 메모리얼 스타디움 개선을 위한 증세안을 각각 재산세 인상을 통해 거둬들인다는 내용입니다.
네, 이번 주말까지 남가주 지역에 강한 바람이 붑니다. 지금도 강풍이 부는 지역 많은데요. 국립기상청은 내일 오후까지 LA 카운티 산간 지역에 강풍주의보를 발령하고 주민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강풍에 큰 나무가 쓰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상청은 되도록이면 차량을 차고나 주차장 같은 실내에 주차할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안전하고 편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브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